안녕하세요, 라뮤끄입니다. 제가 회사에 출근하기 전에 퀵 메이크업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샤워하고 머리는 드라이를 한 상태고요. 얼굴에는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습니다. 얼굴이 좀 당기기 때문에 바르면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하다라보 고쿠준 로션 히알루론산 화장수인데요. 평소에는 제가 세안하고 나서 이 노폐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화장솜에 적셔서 이렇게 닦아내듯이 하는 방법을 사용했잖아요. 그게 닦토라고 한대요. <laughs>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두드리면서 하는 찹토? 찹토가 유행이래요. 그래서 저도 찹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먼저 이렇게 손에 덜고 넓게 넓게 찹찹찹찹찹찹 찹찹찹찹찹. 우리가 알고 있는 로션은 좀 무게감 있고 크림보다 좀 묽은 그런 로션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로션이 아니라 에센스 타입인데도 되게 독특한 밀도감이 느껴져서 남다른 보습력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작년부터 요거를 사용했는데 브이로그 영상이 나왔었나? 보셨을 거예요. 직장인들이나 학생분들 걱정하는 게 대부분 속당김, 그리고 메이크업 했을 때 이 피부 화장이 오래도록 지속되는 거 딱 두 가지인 것 같거든요. 막 아침엔 예쁘게 하고 나갔는데 시간 지나고 하면 여기 무너지고 막 땡기고 막 건조하고 그러면 되게 엄청 신경 쓰이고 다시 화장하고 싶어지니까 그거 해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출근 메이크업은. 그래서 요거 한 3번 정도만 이렇게 해줘도 이렇게 피부에 엄청 쫀득쫀득하게 보습이 이렇게 꽉 찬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해주고 퀵 메이크업이라서 바로바로 간단하게 그냥 크림 하나 정도만 바를게요. 아이오페 에이지 코렉터. 급하다고 해서 이렇게 로션 같은 거를 충분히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지 않으면 화장이 밀리고 다 끼거든요. 그러면 닦아내고 다시 처음부터 화장해야 되니까 제형마다 호환이라고 해야 되나? 궁합? 안 맞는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시간을 가지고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줘야 되는데 같은 제품을 여러 번 바르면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를 원래는 저 얼굴 전체에 바르는데 가볍게 바르기 위해서 눈가와 입가에 주름이 신경 쓰이는 부위만 발라줬어요. 설화수 예비크림. 이거는 이제 거의 바닥을 보이는데 좀 전에 제가 쓴 고쿠준 로션이랑 궁합이 엄청 잘 맞아요. 스킨 같은 걸로 수분 공급해주고 크림으로 수분이 날아가는 거를 방지하는 보호막으로 사용을 하잖아요. 이렇게 궁합이 잘 안 맞으면 오히려 막 당기고 약간 기름지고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고쿠준 로션이랑 요 예비크림을 바르면 촉촉함이 오래가면서 막 피부 화장도 예쁘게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평소에 사용합니다.
빨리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세이도 클리어 스틱 UV 프로텍터 이 선 스틱을 얼굴에 얇게 쓸어서 이 선 스틱으로 얇게 펴발라주면 거의 뭐 이렇게 느껴지지 않게 피부 화장이 가볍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발라주고요. 바로 베네피트 더 포어페셔널 펄 프라이머. 피부를 좀 건조하고 당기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서 끼임이 생겨서 지저분해지는 부분, 그런 부분에만, 그리고 모공이 신경 쓰이는 요 부분에만 발라줄게요. 마지막으로 피부에서 속광이 느껴지게 해주는 베이스 밤을 발라줄게요. 요거는 약간 요런 오렌지 골드? 코랄 골드? 약간 그런 느낌인데 거의 티는 많이 안 나요. 발라서 베이스 역할을 해주는 거죠. 피부 속에서 이렇게 광이 올라오면서 피부도 좀 매끈하게 정돈이 되니까 피부 화장이 잘 돼요. 얘도 두드려서 마무리. 피부와 윤곽의 굴곡을 살려줄 수 있는 광채 베이스 작업이 끝났고요. 맥의 프로 컨실러 앤 코렉트 팔레트 이 컬러 있죠? 약간 옐로우 빛인데 요거로 좀 커버가 좀 필요한 부분, 그리고 밀착이 필요한 부분에 이렇게 먼저, 이거는 그냥 대충 펴발라줘도 돼요. 쿠션을 제가 막 매트하고 두꺼운 걸 바를 게 아니라서 이렇게 좀 붉은기가 올라오는 부분? 이런 부분에 컨실러 작업을 해주는데, 쿠션 전에 바르는 거는 이렇게 크림 타입으로 촉촉하게 되는 걸 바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맥의 라이트 플러스 라이플 C 쿠션 이렇게 찹찹찹찹찹. 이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아서 간단하지만 그래도 뭔가 다 한 느낌 <laughs> 그런 메이크업으로 완성을 시켜줄게요. 제가 이거를 바르는 이유는 무너져도 수정이 잘 돼요. 그리고 좀 저는 투명해 보이는, 좀 속이 비치는 듯한 피부 표현하는 걸 좋아해서 풀 메이크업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매트하거나 커버가 엄청 잘 되는 쿠션은 잘 사용하지 않아요. 여기에 바로 립을 먼저 바이 킬리안? 칼리안? 네, 되게 고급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잘 모르지만 <laughs> 색깔이 예뻐서 사용합니다. 제가 오늘 화이트 블라우스를 입을 거라서 약간 톤 다운, 어머 색깔 너무 예뻐. 약간 톤 다운된 차분한 그런 다홍빛이 도는 컬러인데요. 가을 컬러 느낌으로 이거를 립 라인의 경계나 모양을 좀 잘 잡고 마지막에 하면 급하니까 초반에 이렇게 해줍니다. 입술을 좀 더 볼륨감 있게 이 손에 남아있는 걸로 볼에 살짝 블러셔처럼 얹어줄게요. 그냥 살짝 은은하게 터칭만 해주면은 생기 있어 보여요. 윤곽도 조금 살아나고 꼭 한번 눌러서 다음 뷰러를 꼼꼼하게 해줍니다. 뷰러를 해주고 비디비치 톡식 컬렉션에 있는 미디움 브라운 색으로 음영만 넣어서 눈의 붓기도 가라앉혀 보이게 해주면서 그 눈매의 깊이감도 살짝 줄게요. 섀도우는 많이 칠할 필요 없이 one tone으로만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눈가에는 아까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를 거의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가볍게 터칭 이렇게 해주고 맥의 브로우 세트 투명한 걸로 이렇게 발라주면 슬쩍 내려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살짝 말리고 이렇게 뷰러를 다시 해주면 고정이 됩니다. 이게 마르는 동안 로트리 이지 드로잉 오토 아이브로우 딥 브라운 눈썹을 좀 뽑아야겠어요. 눈썹에 있는 모양을 따라서 해줍니다. 속눈썹이 말라있는 거를 뿌리부터 쫙! 뿌리부터 렌즈 이렇게 컬링해주면 마스카라를 안 해도 속눈썹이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컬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브로우로 사용했던 이걸로 눈 앞머리 음영 넣어주고요. 꼬리도 살짝 길게 트여 보이도록 대충 해준 다음에 섀도우 팔레트에 있던 이 쉬머 브라운 컬러를 그리고 이렇게 속눈썹을 마스카라 안 해주고 좀 또렷해 보이게만 해줬을 때는 섀도우를 연해 보이는 그런 컬러 발라줘야 얘가 되게 깔끔하게 예뻐 보여서 눈이 확실히 시원해졌죠. 이쪽도 되게 밝은 아이라이너를 그린 것처럼 끝에만 살짝 연결하듯이 얘가 드러나지 않지만 좀 맑은 펄감이 느껴져서 맑게 표현되고 화장이 얇아 보여요. 브로우로 코 시작점 아래 콧볼 해주고 손으로 착착착 빠르게 씩씩 필요한 부분에만 그어서 터치해주면 엄청 빨리 쉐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포인트 될 부분, 끊어줘야 될 부분은 이렇게 해줍니다. 헤어라인 턱 외곽 쪽 살살살 들어서 이렇게 빠르게 블렌딩이 손으로 했을 때 쉬운 브로우 제품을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브러쉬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손으로 해줬고요. 스틸라 헤븐스 휴 하이라이터 이걸로 광을 살려주고 눈썹도 가운데도 윤기를 좀 주고 이걸로 마무리로 이렇게 광을 좀 넣어주면 전체적으로 화장을 그래도 완벽하게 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턱 앞에도 눈 앞머리 뼈를 따라서 이 C존에만 해준 다음에 얇은 브러쉬로 애교살 중앙에 살짝 터치해서 애교살의 볼륨감을 생성을 해주죠. 넓게 칠하지 말고 아주 가늘게 칠해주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웨이크메이크 립으로 안쪽에 레드빛의 생기를 입꼬리 살짝 웃는 느낌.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여기에 브로우 셋으로 윤기와 결을 한번 살려주고 얘네들이 잘 모여있도록 고정. 맥의 립 오일인데 이거 아직 출시 안 됐을 거예요, 아마. 립 오일을 발라서 입술이 좀 볼륨감 있고 주름이 없어 보이게 해줬습니다. 입술이 3개째 바른 거잖아요. 어떤 단계가 가장 예뻤는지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내린 게 나은가요? 아니면 묶은 게 낫나요? 뭐가 낫지? 내린 게 낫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